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어, 이 선물 받은 아이 있잖아요. 녹두 빙수철하고 핑크 뭐 마녀하고 핑크 미인하고 이런 아이. 오늘 하엽 떼고 뿌리 뿌리 털고 하엽 떼고 이래가지고 어, 정리 좀 해주려고요. 뿌리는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친구가 이거 뭐 한지 얼마 안 됐다더라고, 심은 지가. 예. 워낙 이런 아이들을 좋아해 가지고 많아요, 이 종류가. 그래가지고 저도 이 종류가 이제 조금씩 눈에 들어오더라니까. 저는 처음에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 이게. 엄마야, 요, 요래요. 잘 안 보이네. 거기 한번 털어. 어, 뿌리가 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이 뿌리가 좋아서, 아, 좋네. 흙을 다 안 털어도 되겠어요. 그냥 하엽 좀 정리하고. 하엽은 내 사랑이여라. 어, 이 아이들은 하, 하엽이 말라 오그라붙어 뿌네, 이렇게. 애오닝 아들은 엄청나게 지금 보니까 건강해요. 건강미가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건강해 보이죠? 너무 이쁘네 이거. 녹두 빙수철화는 제가 이거 처음 에오니움에 사실은 관심이 없었거든요, 별로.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이름 처음 들어요. 핑크 마녀, 뭐 핑크 여왕, 블랙 캐시미어, 뭐 할로윈, 뭐 이런 아이들은 이름 많이 들었는데 이 이름은 처음이에요. 어, 냉커피 한 잔 타먹긴데 안 탔네. 미쳤다. 시원하게 한 잔 타먹고 싶은데 뭐 한다고 안 탔네. 제가 지금 충전기 배터리 다 됐을 건데 이거 하고 나면 빨리 충전부터 해야 돼. 음. 캠핑장 오면서 계속 있잖아, 이걸 털어놨었거든. 버스 타고 오면서도 이거 유튜브 보고 왔거든. 스토리님 실방하더라고.
엄청 싸게 팔던데 햇살 다육이던데. 어, 너무 사고 싶은데 자리 없어서 참았어요. 이제 좀 여름 되면 또 많이 안 사잖아요, 사람들이 간다고. 그래서 그랬는지 그거를 생각해서 싸게 파시는지. 어, 싸더라. 오늘따라 이쁜 아들 더 많던데. 왜 이렇게 팔이 아프노. 어, 손으로 우두두두 떠도. 여기 목대 있잖아요. 여기 목대 보이시나요? 여기 목대 여기서 올라온다. <laughs> 아가야가 잘 보이시죠? 이렇게 폰을 여기에 놔니까 이거 하엽될 때게 이 손이 가려갖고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방향을 제가 바꿨더니 조금 어색해요, 저도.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손 이렇게 떼는 게 다 바로 보이잖아요, 그죠? 내가 영상을 돌려보니까 깝깝하더라고. 손이 가리지 가지고 이 하엽이 딱딱 떼지는 게 화면에 보여야 재밌는데, 근데 이 아이는 하엽 떼는 게 재미가 없네. 하엽이 뭐라면 이게 말라갖고 이래 납다가 이 아야야 무슨 지푸라기처럼 하엽이 지푸라기처럼 이렇거든요. 이래 하엽이. 그래서 이건 하엽 떼는 거는 이거는 재미가 좀 덜하네. 내가 못돼서 그렇나? 음, 물론. 아, 근데 어쩐다 여기 막 하엽이 제법 많네요. 이, 이거 있는 거 다 떼야 이쁠, 보기에 이쁘잖아. 하엽인지 이게 위에서 탄 건지 모르겠네. 음. 이거는 나중에 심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위에는 하엽을 떼기로 하고 여기 여기 여기만 이렇게 떼주면 되겠어요. 이런 데만. 어, 이쁘다. 녹두빙수철아. 이런 아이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랐는데. 김정님, 친구 이름 김정님. 김정님 고마워. 포항 내려갈게. 내려간다 해놓고 가도 안 하고. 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니까요. 직장 다니고 하니까.
음. 이 아이를 지금 아직까지 하엽이 덜 떼졌어요. 여기 심어주려고 하는데 여학생 화분에 한번 꼽아 볼게요. 어울릴란가. 아직 하엽 덜 뗐습니다. 나, 아이고 매 하엽 더 떼야 돼요. 이 빨리 한번 앉혀보고 싶다. 이 아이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깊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요렇게 심어줄 생각인데 너무 높아갖고 안 보이죠? 요렇게 심어줄 생각. 요렇게 괜찮나요? 이 아이는 요렇게 심어주고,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는 지난번에 같이 온 아이 있잖아요. 핑크 마녀인가 여왕인가 빨간색. 이 아이는 빨간색 여기, 여기다 심어주려고요. <laughs> 여학생에, 여학생을 갖다가 핑크로, 핑크로 앉히까 남학생은 초록에 앉히고 이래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거 핑크, 핑크 제가 볼 때는 핑크 여왕이나 <laughs> 핑크 마녀나 구분 못해요. 구분이 안 가더라니까. 이 아이 하엽을 정리하면서 어머 자꾸 큰일 났다. 한 개 왜 떨어지 삐놈 말다이다. 이 좀 물이 고프네. 빨리 심어가지고 물 줘야 돼. 이거는 핀셋 없이 손으로 하면 더 빠르겠네요. 이렇게. 아, 이 너무 예쁘다 수영이. 어, 세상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이 아이는 근데 하엽이 좀 크다. 저거는 하엽이 또 오그라 오그라 붙어가지고 쪼매난. 아, 팔이 왜 이리 아프지요? 아, 이거 너무 올렸다. 이 뗄 때는 이거 내려야지. 팔이 아파. 나이 얼마 안 됐는데도 이제 요도 아프고 저도 아프고 막 그러네.
어, 이렇게 이 선물 받은 아이, 제가 선물하고 선물 이백 이거 다 합하면 진짜 엄청 많아요. 화분만 이백 된 화분만 해도 있잖아요. 한 스무 개 될걸. 응. 이쁘다 여기서 이백 화분만 당첨된 게 한 열다섯 개 정도 될 거예요 아마. 다른 데서도 됐지. 이백 화분만 스무 개 넘는다니까. 한 서른 개 될 거예요 진짜. 이상하게 한 번 이백이 되면 잘 되더라고. 이 앞번에도 제가 또 뭐지 어디지 엔젤 다육에 이백 화분 당첨됐잖아요. 그 루디아 공방분 샀을 때. 그리고 또 이제 뭐고 다육홀님한테 특별 선물 그것도 받았지. 하여튼 선물이랑 이백 다육이 화분 다 보태면 있잖아요. 어, 반다이 될걸. <laughs> 우리 요 다이 크거든요. 진짜 다육이도 이백 많이 됐어요. 남들 준 것도 있지만은 내한테 지금 있는 것만 해도 선물도 엄청나게 많이 받았지. 이백도 많지만 선물도 진짜 엄청나게 많이 받았다니까. 그래도 누가 줬는지 그거는 기억이 다 나요. 안 적어놔도. 이백은 어디에서 이백 됐는지 기억 안 날 때가 있어요. 또 사람들이 이렇게 이백 되면 또 그것만 받으려고 이러면 좀 곤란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딱 보고 줄만한 사람 주잖아요. 그래서 받은 것도 많거든. 이렇게 어 이쁘다 이쁘다 이뻐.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 잘못 꼽혔다. 나중에 뿌리 다시 정리해야 되는데 요렇게 꼽으면 되겠다. 와 죽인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빼쪽 넘어고 이거 꼽아줘야 되겠다. 나중에 심을 때 이렇게 꼽아줘야 돼. 하엽 떼갖고. 아야, 아이고 팔이 와 이리 아프노. 참말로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이거는 다른 데 꼽아줘야 되겠어. 나중에 심을 때 보고 이렇게 꼽아. 아 이쁘다. 한번 보세요. 어머야, 와 대형사고 날 뻔했다. 간이 철렁하네. 와 이렇게 남학생 여학생 보이죠? 남학생 여학생 보이잖아요. 짠 짠 짠 이렇게 심어줄 생각이에요. 괜찮나요? 그냥 여기 심어주면 되겠어요. 마땅히 이 화분에 뭘 심어줄까 생각했는데, 예, 좀 더 고급스러운 그 고급진 화분에 심어주고 싶은데 화분이 없어요. 또 살라니까 그렇고 그냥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줄 거고요. 남학생 여학생 딱, 딱 맞춰서 딱 안성맞춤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 흙을 한번 털어보도록 할게요. 핑크, 이 아이가 민이라는 아이예요. 핑크 미인. 한번 털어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그래도 뿌리도 한번 봐야 돼요. 우두두둑 안 떨어지나? 어, 밑에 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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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살 털어봐요. 아, 이런 아이도 내 처음 보네. 희한하네. 미인 종류인가 봐요. 핑크 미인. 색깔은 연두연두한데 이러면 핑크 미인이네. 이 아이도 건강하네요. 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그냥 이대로 분채 키울라 하다가 분을 한 개 골라가지고 심어줘야죠. 이렇게 오마, 옴파, 이렇게 딱 오마갖고, 이렇게 딱 오마갖고 심어줘야 돼요. 심어줄 것도 지금 꽉 찼어요. 음, 딸랑 빠지면 흙을 털고 일하다 보면 군생이 꼭 이렇게 떨어진다니까. 내가 안 잘못해도 떨어지더라니까. 이렇게 어느 구독자가 저보고 댓글을 남겼는데 발음이 안 정확하다면서 그러시더만은 그 다음에 또 댓글을 남겼는데 제가 그때 웰로우 멜로우 빛감 닮았다고 애플민 민트 그거 할 때에 그 말 한 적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댓글에다가 옐로우 멜로우 내가 발음한 대로 딱 써가지고 올려놓고 자기 혼자 막 웃더라고. 아이, 이 사람 뭔 사람이지 내가.
사람이 혀가 짧으면은 뭐, 어? 발음이 좀 어, 보통 사람하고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 인신공격을 그래 하는 게 난 너무 좀 그랬어요. 와, 이 안에가 빠글빠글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빠글빠글 올라오네. 그래서 내가 기분 나빠가지고 그냥 삭제했어요. 이 말 저 말 내가 뭐 아나운서도 아니고 발음이 좀 안 정확하면 어땠어? 아나운서 시험 칠 기가. 본인은 발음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랬어요. 영상이라고 올리면은 막 이 말 저 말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기분 안 나쁘게 조언해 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도 말도 또 대책이 듣고 하지. 아, 좋다. 뿌리 뿌리 좋네요. 이 정도만 털어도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저번에 얘기했던 핑크 미인, 핑크 미인이라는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세 개 다 뿌리는 양호한 걸로 점을 찍고 다음에 심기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흙을 좀 더 털어갖고 약 치놓고 그래 말라갖고 해야 되겠죠. 흙은 좀 더 털어야 되겠어요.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실마리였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그만해야 돼.